아이스망고 김하늘입니다. 아, 오늘은 이걸 만들어 볼 건데 이거 너무 굳어가지고 이걸 새로 만들라고 새로 만들라고 하는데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우, 폼이 너무 많이 묻는 것 같아. 일단 물이랑 통, 그리고 잠깐만요. 섞을 겁니다. 이거 폼이, 폼액괴 할 때는 폼 클레이나 도로시 폼 클레이나 하비 클레이나 아이폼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선 물은 조금 넣어주세요. 이거 섞어줄게요.
너 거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튀어. 이거 다 녹여주고 올게요. 지금 제가 다 완성을 해놨는데 너무 탱글탱글한 것 같아요. 랩이, 랩을 하면은 폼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이게 투명으로 폼이, 폼이 투명 있잖아요. 폼이 하얀색이니까 투, 하얀색이랑 투명이랑 비슷하니까 이게 랩을 하면 투명 있잖아요. 투명으로 돼 있기 때문에 폼이 있기, 폼이랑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별로 그렇게 그냥 액괴 같은데요.
이건
다 완성했어요. 되게 빠르게 이 물이 나, 남았는데
광고계에 갑자기 혜성처럼 등장한 꼬마소녀 최나두 양과 고양이 누룽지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거 하고선 이거까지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 딱풀 넣어볼까요?
들었어요.
딱풀이 근데 있으려나?
충격적인 홍보라고 하던데.
아이클레이 놓고선 섞어볼까요?
별에서 왔던 그대 이사. 저희는 외계인 동생과 애완동물로 출연할 거예요. 뭐라고? 이건 말도 안 돼.
동생아, 사람들 앞에서 외계인 흉내내지 말라고 했지? 적당히 먹어.
싫어. 지금 음식이 너무 맛있는데 어쩌라고.
아유, 누가 널 말릴 수 있겠니? 대신에 고양이 사료까지 뺏어먹기 없기다. <laughs> 알았지?
오케이, 아주 좋아요. 어디 다음 씬은 다두랑 에스씨만 나오는 장면이니까 누룽지는 좀 쉬어요.
오빠랑 나랑만 촬영.
어머, 아이클레이가 되게 말랑말랑해졌어요. 아이클레이가 어떻게 이렇게 말랑말랑해졌을까?
어?
누룽지.
여기서 만나. 지금 핑크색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이거 핑크색으로 보이지 않아요, 조금이?
대체 어디 간 거지? 아저씨, 혹시 누룽지 못 보셨어요?
어? 나 못 봤는데. 자두야! 뭐해요? 누룽지랑 빨리 오지 않고.
아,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보세요? 아니, 누룽지가 없어졌다니 뭔 소리야?
오, 되게 말랑말랑해졌어.
아니, 대기실에도 없고 아마 찾아도 없어.
걱정 말고 우리가 그쪽으로 갈 테니까 같이 찾아보자.
누룽지야!
핑크 클레이 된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아무래도 여긴 없는 것 같아.
어, 되게 말랑말랑하네요.
엄마, 혹시 우리 동네로 돌아가지 않았을까?
오, 되게 말랑말랑한데? 손에 안 묻네. 랩이 조금 되네. 아이, 진짜 아이클레이 있잖아요. 그것보다 말랑말랑한 것 같아요. 제 영상 보시기 지루하지만 끝까지 봐주세요.
어디서 사고라도 난 거면 어떡하냐고.
몰드도 잘 될 것 같아요. 몰드도 잘 되고
예, 여보세요?
얘도 몰드도 잘 되고
뭐요?
랩은 얘가 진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너, 너 대체 누군데 우리 누룽지 데리고 간 거야?
이거 검정토 같아요, 되게. 근데 검정토가 되게 말랑말랑한 거 있잖아요.
벌써 막 이상한 이름을 지어서 보냈다고 못 찾겠단 말이야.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유명인 스토킹의 나, 나, 납치?
경찰 아저씨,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요. 네?
잘 보이시죠? 핑크빛 색깔이 지금 안 보이시나요? 되게 안 보이시죠? 여기는 지금 실제로 보면 핑크빛이 조금 있는데 여기 핑크빛이 좀 있죠.
누룽지야! 어릴 때에 잃어버리고
진짜 검정토 같아요. 얘는, 얘도 검정토 같은데 콩검정토랑
아니야! 우리 누룽지는 아빠가 주워갔다고!
이건 검정토 됐어요. 아까 전 되게 말랑말랑했는데 갑자기 검정토로 변한 것 같아.
누룽지, 일로 와. 너무 많이 놀랬지?
제가 확대를 해봤는데
누룽지야.
오 분 됐네요.
누룽지 원래 주인인가 본데 진짜 주인이면 우리가 억지로 뺏을 수는 없어.
한번 눌러볼게요.
예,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당분간 촬영은 힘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하지 말걸. 선준이고 드라마고 괜히
이거 한번 찝어볼게요.
안 그러면 아무 일 없었는데 안 돌아도 됐는데. 너무해. 아무튼 오늘 만났는데 우리가 같이 지낸 추억은 다 잊어버리다.
찝어봤는데 이게 너무 모양이 안 나오는 것 같아. 볼펜으로 하트를 해가지고.
우리 정말 한우 먹으러 가는 거야?
어우씨.
물론이지. 오랜만에 배 터지게 먹고 영화도 보고 들어오자. 참, 넌 무슨 영화 보고 싶어?
이거 지금 피부 색깔 같은데 되게 연한 피부 색깔 있잖아요. 이런 색깔, 손톱 이렇게 누르면 나오는 색깔. 그런 색 같아요, 이거. 근데 화면에서 완전 하얀색이고.
쓰레기를! 이, 이게 무슨 소리야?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은 얘하고 얘를 만들어봤습니다. 그럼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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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얘는 맞는 것.
어.